성령 기름 부음을 받고 말씀을 받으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올라야마사야마카야마스 오야마사야마카야마사야마카야마스 올라야말라야마사야마카야마사야마카야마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택하여서 부르신 이 자녀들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의 찬양을 아버지 기쁘게 받으소서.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소서. 주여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올라야마카야마카야마. 주님 오늘도 강력하게 자녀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주여, 그 권능의 손으로 강력하게 만져 주시옵소서. 카야마야마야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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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시 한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그렇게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소서. 오라바바바바바, 우리 주님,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라. 오라바야마사야마카야마사야마. 주님 부으세요. 오늘도 강력하게. 오, 우리 주님 강력하게 오늘도 부어주세요. 그 권능의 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주여 부으소서, 부으소서. 더 강력하게 주여 부으소서. 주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오파이바라바샤야마카야말라야말라야말라야마스 오라리아라리아라바사야마카야마사야마. 주여, 주여 부으소서. 더 강력하게 주여 부으소서. 그 권능의 불로, 능력의 불로, 은혜의 불로, 치료의 불로, 믿음의 불로, 소망의 불로, 감사의 불로, 찬양의 불로. 오라바바바바 사야마카야마 사야마카야마라야마 사야마. 주여 나와 권세와 영광이 올라야마시야마 간구지게 영원히 영원히 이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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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laughs> 이야, 참 하나님이 얼마나 붙으시는지
아멘.
엄청나게 부으세요. <laughs> 강물이 돼서 우리를 통해서 오늘도 세계 만방에 나갑니다. 오늘은 예수님 전해주신 천국 복음, 하늘에 속한 교회, 땅에 속한 교회라는 말씀을 성령님의 인도로 여러분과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들어가는 말씀 창세기 39장 2, 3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하셨는데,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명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이 요셉과 같이 형통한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즉 모든 것들 이 빛의 자녀들에게 이제 형통한 복이 임하고 열리고 그 의가 당긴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의를 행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를 계시록, 자 오늘 또 우리는 선포자입니다. 1장 5절에 사도 요한이 그 계시를 보고 이렇게 증거해 놓아서 우리 다 같이 찾아서 큰 소리로 자 선포하겠습니다. 자, 계시록 1장 5절 399쪽 시작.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 그런데 하늘에 속한 교회는 의의 직분자, 즉 의인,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그들이 지체가 되기 때문에 그들이 바로 하늘에 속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들이 무슨 교회가 된다고? 하늘에 속한. 그러므로 그들은 영의 생명들, 그들은 무슨 생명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3절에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자 이렇게 증거해 놓았습니다. 309쪽 에베소서 1장 13절에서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해 놓았. 자, 찾아서 큰 소리로 선포합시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자, 이들은 영원 전부터 말씀 속에 있던 뭐요? 영의 생명이기 때문에 이들은 회개에 합당한 구원의 표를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자녀가 되는 성령으로 인침을 받는 거예요. 너는 내 자녀야. 예수님 침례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쫙 하늘 문이 열려서 너는 내 아들이야.
아멘.
성령이 딱 도장을 찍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에게. 그렇죠?
아멘.
그래서 성령의 인을 쳤다는 것은 하늘의 비밀을 깨달았다. 즉 이 사람은 하늘의 비밀을 맡았다.
아멘.
할렐루야. 그들이 바로 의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들이 누구라고? 그들이 마지막 때 화목지책의 사명을 받고 열방을 회복하는, 즉 바다는 세상이라 했죠. 그물을 던지는 복음의 아들들이다. 지금 우리는 세상에 복음을 지금 던지고 있지요.
아멘.
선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들이 뭐라고? 복음의 뭐라고? 아들들. 그래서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해 놓았습니다. 276쪽. 자, 우리는 선포자니까 찾아서 큰 소리로 선포를 하십시다. 고린도전서 11장 3절 시작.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자, 그러면 하늘에 속한 교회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제. 그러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교회 머리지 땅에 속한 교회 머리가 아니시다 이 말이. 아시겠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사도 바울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렇게 증거하는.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제 영의 생명이셨기 때문에 영과 혼이 살아났다 그러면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만약 영과 혼이 살아났다면은 예수님은 성령도 받으셔야 되고 삼령도 받으셔야 하는 거예요. 두 영을 다 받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영의 생명과 혼의 생명의 복합자가 복합체가 되시기 때문에 그것은 성경의 진리하고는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육이 죽으셨을 때 혼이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영이 살아나셨다. 뭐가 살아나셨다? 영이 살아나셨다. 할렐루야. 그러나 혼이 살아나는 자들은 뭐요? 이들에게는 산영이 임했다. 무슨 영이 임했다고? 이들은 성령이 아니고 산영이 임했다요. 아시겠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45절 284쪽. 자, 페이지수로 284쪽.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자, 첫 아담과 마지막 아담이 누구 알겠죠? 마지막 아담은 누구시라고? 예수님. 그러죠? 여기서 산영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리빙 소울, 즉 혼이 살아난다는 말이에요. 그러죠? 산영이 뭐가 살아나는 게라고? 혼이 살아나는. 그러나 하늘에 속한 교회 머리 되시는 예수님은 혼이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영이 살아나셔서 예수님의 몸인 하늘의 거룩한 성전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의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분이 아니시고, 자, 자신의 몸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는 하늘의 성전으로 화목제물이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 뭐가 되신다고? 하나님께 떨어지는 화목제물이 되시는. 그래서 계시록 22장 1절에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그렇게 사도 요한이 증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안에는 생명수가 솟아나오는 거예요. 생수가. 그러면 이 생수가 뭐냐면은 마태복음 24장 14절에서 예수님이 그 생수가 뭔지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신약 41쪽 찾아서 큰 소리로 선포하십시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들에게는 우리의 육신을 부활시키는 영생이 이 천국 복음이 쏟아져 나온다는. 지금 우리 속에서 쏟아져 나오죠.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말씀. 무슨 말씀?
예, 새 언약. 그럼 이 복음이 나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로마서 8장 2절에 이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증거하는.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을 통해서 이 땅에 죄와 사망에 매여 있던 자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지금 우리가 이 복음을 탁 던지면 말이에요. 그 받는 사람들이 할렐루야. 자, 그래서 그들이 치료가 되고 뭐가 됩니까? 자유케 되는 거예요. 마귀에게 묶인 것이 풀려지고, 병에서 묶여지던 게 풀려지고, 사망에 묶여있던 것이 풀려지고, 치료가 되고 고쳐지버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이 받을 때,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렇게 마태사후가 증거하는. 그러므로 그분 안에는 뭐가 나옵니까? 진리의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는 뭐가 나오신다고? 이 진리의 말씀이 나야 포로된 자들이 자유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0절에 사도 요한이 그 비밀을 알고, 자, 졸게 하는 마귀야 떠나갈지어다. 자, 졸면 안 됩니다. <laughs> 이 귀한 시간에 마귀에게 잡히지 말고, 자, 우리는 선포자제 마귀야 방해도 쫓아내고, 자, 요한복음 6장 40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선포합시다. 시작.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 그분은 이 땅에 오셨을 때 누구의 뜻을 완성하기 위해서, 자기 뜻이 아니고 아버지 뜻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완성합니까? 그래서 로마서 5장 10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증거해요.